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18장 말씀입니다. 말씀 봉독은 1절에서 8절까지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3년에 유다 왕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요 스가리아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다 일컬었더라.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그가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가사와 그 사방에 이르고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렀더라. 아멘. 북이스라엘의 19번째 왕이자 마지막 왕인 호세아가 집권하던 시대에 남유다에서는 13번째 왕 히스기야가 25세의 나이에 왕이 되어서 29년 동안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히스기야가 왕이 되던 시기는 이스라엘 전역에 앗수르의 영향력이 절대적이었던 때였습니다. 외세의 힘이 너무 강한 시기에 한 나라의 왕으로 서게 되면 누구나 그 나라를 지키고 세워가기 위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나라의 유익을 위해서 무엇이 도움이 되는 선택인지, 우리가 누구를 의지해야 하는지 여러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앗수르의 영향력이 막강했던 그 혼란의 시기에 즉위했던 이스라엘의 왕들이 여러 인간적인 방법과 생각으로 나라를 세워보려는 계책을 세웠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히스기야는 달랐습니다. 먼저 그는 자신의 아버지인 아하스와 달랐습니다. 아하스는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하고 이스라엘의 길로 행하며 우상 숭배를 열심히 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아버지와 달리 그가 하는 일이 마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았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절 말씀에 나오는 히스기야 왕에 대한 평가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온전히 하나님만을 믿고 따른 왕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열왕기 저자의 평가에 따르면 북이스라엘의 왕들은 하나같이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서 악을 행했다라고 말을 하고요. 그나마 남유다가 북이스라엘에 비하면 조금 더 나은 편이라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남유다의 왕 20명 중에서 하나님께 온전히 인정을 받은 왕은 단 2명뿐입니다. 정직하게 행하였다라는 평가 뒤에 부정적인 언급이 따르지 않은 사람이 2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두 사람이 누구냐면 남유다의 13번째 왕인 히스기야와 16번째 왕인 요시야였습니다. 물론 두 사람이 모두 일평생 완전 무결하거나 온전한 삶을 산 것은 아닐 것입니다. 죄성을 가지고 있는 인간이라는 존재 자체가 가지고 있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이 분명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부족하고 연약하더라도 때로는 실수하더라도 그 인생의 모든 순간 속에서 그가 얼마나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갔느냐에 따라 그 인생 전체에 대한 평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히스기야와 요시야가 그랬을 것입니다. 그들에게서 분명 부족한 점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각에서 전체적인 평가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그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이 얼마나 완벽했는지 그 인생의 성과와 성취를 보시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순간순간마다 무엇을 바라보고 있었는가, 누구를 의지하였는가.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것을 주님의 공정한 저울에 올려놓고 달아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을 평가하시는 것이죠. 비록 실패한 적이 있고 깨진 적이 있고 망가진 적이 있고 실수한 적이 있더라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했다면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보시기에 좋았다고 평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히스기야가 구체적으로 어떤 삶을 살았기에 하나님께서 그를 좋게 평가하셨는가? 우리는 이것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는 것, 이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는 것, 다른 말로 바꾸면 믿음의 행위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믿음의 행위는 무엇입니까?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적당히 하지 않는 것을 가리켜서 믿음이라고 말하진 않습니다. 믿음의 행위는 분명합니다. 명확합니다. 선명합니다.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단호하게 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행위입니다. 히스기야가 무엇을 그렇게 행했는지 4절 말씀에서부터 그 내용이 나오는데요.
먼저 히스기야는 과감하게 여러 산당들을 제거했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왕들이 우상들을 제거하기는 했지만 산당을 제거하진 않아서 부정적인 평가를 받았었습니다. 산당의 존재 그 자체로 인해서 백성들이 여전히 여러 다른 신들에게 분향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었기 때문입니다. 산당을 제거하지 못한 것에는 여러 정치적인 계산과 이해관계가 깔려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과감하게 그 산당들을 제거했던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주상을 깨뜨리고 아세라 목상을 잘랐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섬기던 바알과 아세라와 같은 우상을 제거했다는 걸 의미하는 말입니다. 아세라의 경우에 이스라엘의 초기부터 일반 백성들에게 신앙의 대상이 되어 왔었는데 그 오래된 관습과도 같았던 죄의 사슬을 끊어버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히스기야는 모세가 만든 놋뱀을 부쉈습니다. 과거에 이스라엘이 출애굽해서 광야 생활을 했을 때 하나님을 원망하다가 불뱀에 물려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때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매달아 놓고 그 놋뱀을 바라보면 하나님의 은혜로 치유를 받게 되는 기적이 일어났었습니다. 이 기적은 놋뱀 자체에 어떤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놋뱀을 보는 행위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의 행위였기 때문에 일어난 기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놋뱀 그 자체가 어떤 신통한 능력이 있다라고 믿고 그것을 우상으로 섬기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그 놋뱀을 부숴버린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이렇게 전통과 관행과 풍습의 이름으로 자행되고 있었던 죄악을 조금 더 허용하지 않고 아주 단호하고 철저하게 우상과 단절하는 선택을 내렸습니다. 사실 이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당시에 전통과 관행과 풍습의 이름으로 자행되던 죄악을 끊어내는 일이 쉬운 일이었다면 히스기야 이전에 있었던 여러 왕들도 그렇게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일이 어려운 것이기 때문에 아무도 그렇게까지 하지는 못했었고, 그래서 히스기야의 이 행동은 의미가 있었습니다. 히스기야가 어떻게 이렇게 단호하고 철저하게 믿음의 선택을 할 수 있었던 것일까? 오늘 본문 5절과 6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5절 말씀에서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다라는 이 말씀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사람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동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단호하게 끊어내는 선택과 행동을 할 수는 없습니다. 산당을 제거하는 일, 나라의 전통과 관행과 풍습을 무너뜨리고 또 민심을 거스르는 일이었습니다. 아무리 왕이라 할지라도 나라의 오래된 전통과 문화를 무시하면서 신하들과 그리고 백성들과 불필요한 갈등을 유발하는 것은 적지 않은 부담으로 작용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유다 왕들이 히스기야 왕처럼 행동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않으면 두려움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달랐던 것이죠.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과감하게 끊어버릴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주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 적당히 맡기지 마시고 주님께 온전히 전부를 맡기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렇게 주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당시에 앗수르 왕을 섬기지 않기로 담대하게 결정할 수 있었던 이유, 늘 골칫덩어리였던 블레셋마저도 히스기야 시대에 남유다의 적수가 되지 못했던 이유, 모두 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전통과 관행과 풍습의 이름으로 자행되고 있는 죄악이 무엇인지 분별하여 보길 원합니다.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어 주옵소서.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단호하게 끊어내지 못하는 것이 있다면 이제 주님을 온전히 의지함으로 단호하게 죄와 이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옵소서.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그래서 이 땅을 떠나 주님 앞에 서게 되는 그날 히스기야 왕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던 자로 후대에 기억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